오늘 조금 거친데 가벼운 진짜 툴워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야말로 야전에서 태어난 시계죠. 베르투치 디엑스 필드워치 리뷰를 드디어 하게 되었습니다. 브랜드의 대표 마이클 베르투치가 이전에 타이맥스에서 근무했던 이력이 있다고 나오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바이럴이라고 하긴 뭐하고 뭐 약간의 메이커 간의 커넥션, 물론 직접적이진 않더라도 디엔에이 계승이 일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살짝스 존재한다 정도. 베르투치는 첫인상부터 확실합니다. 다이얼은 밀리터리, 야전의 맛을 담은 그런 가독성을 지녔습니다. 실루엣마저도 그들의 독창성 느낄 수가 있고, 몇 달 전 리뷰에서도 유사한 시계 다룬 적이 있었죠. 그때 리뷰를 요약드리자면 투박하고 볼드한 상남자 툴워치로 정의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 모델보다 부담없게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어쩌면 실제로 더 툴스럽게 굴릴 수 있는 시계가 오늘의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생김새부터 필드워치라고 소리 질러주고 있죠. 카본 polyfiber 케이스가 특징적인 부분인데 잠시 미뤄두고 케이스 사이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케이스 직경, 두께, lug to lug, 적당히 짜슷한 사이즈, 밀리터리 쪽으로 치우칠수록 작은 시계 트렌드가 존재하잖아요. 가끔 너무 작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베르투치는 최적의 사이즈에 잘 머물러 있다. 진짜 돌아버릴 포인트는 바로 무게입니다. 손목에 올리면 정말 가볍다는 체감이 바로 느껴지는데 사십육 그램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케이스 소재. 일반 폴리카보네이트가 아닌 자체 배합된 카본 polyfiber를 사용합니다. 아시다시피 우리가 느끼는 체감적인 무게, 감성과 일부 연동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무게가 마냥 가벼우면 이점도 있겠지만 솔까 싸구려 플라스틱 시계라고 느낄 수 있잖아요. 때문에 우리들의 우동사리에다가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한번 조져주긴 해야 됩니다. 일단 디에스 쓰리 케이스 소재는 충격 분산력과 내열성이 뛰어나고 금속에 가까운 강도를 보여주고 있다 라고 합니다. 결국 디엑스 쓰리는 금속 대신에 선택된 비금속을 차용해서 무게를 줄이면서도 내구성을 유지한 그런 재료 사용에 최적화된 결과물이다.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유사시계는 문스와치의 바이오 세라믹 떠오릅니다. 충격에서는 문스와치보다는 강한 면모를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그런 평가가 있습니다. 생긴 것보다 만만한 소재는 아니라는 겁니다. 때마침 색상이 좀 다양한 편입니다. 카본 polyfiber를 순수하게 레어하게 즐기실 분들은 그린 무드의 색을 선택해주시면 되고, 더 단단해 보이고 싶다면 더 어두운 컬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케이스는 마찬가지로 특허를 가지고 있는 unibody 구조가 차용되었습니다. 이게 또 베르투치의 핵심이잖아요. 미국 특허를 받은 unibody fiber reinforced case. 케이스의 lug가 한 덩어리로 구성되어 있다. 시계계의 유격훈련이라 불리우던 아이에스오 육사이오 규격에서도 이 부분의 취약점을 테스트하는 항목을 별도로 둘 정도니까. 때문에 타 브랜드에서는 대자 바네봉을 차용하기도 했었지만 결국에는 이 일체형 바는 싹 정답이다. 물론 줄질의 제약이 있겠지만 여기에다가 나토를 안 끼시고 부스를 채우시는 그런 hentai 형님 계실지 역으로 궁금해지네요. 무브먼트는 미요타 이공삼오가 차용되었습니다. 정확도는 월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초 수준입니다. 자주 말씀드린 멘트지만 한번 맞춰두면 신경 쓸 일이 거의 없다 보니까 시계 라인업을 다양하게 배치하시는 시덕들께서는 유지관리 용이성에서도 큰 이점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충격에 강한 툴워치니까 그 성상도 잘 맞네요. 크리스탈은 강한 미네랄 글라스 차용되어 있고 방수는 오바의 방수, 갑자기 수십 미터 수심으로 내려가지 않는 이상 필드에서는 떡을 칠 수 있는 그런 여유 있는 방수력입니다. 그리고 이 기본 스트랩이 heavy duty 나일론 밴드입니다. 군용 밴드에서 그대로 가져온 듯한 질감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베르투치의 스트랩이 정체성을 전달해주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굴빵미를 뽐내는데 한몫합니다. 착용감은 그렇다고 뭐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까끌거린다는 느낌보다는 단단한 느낌 정도에 머물러 있다. 가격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손목의 스트랩도 같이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피그앤헨이라는 네덜란드 수제 팔찌 브랜드거든요. 그 시계와 교체 착용을 했을 때 어울리는 것이 중요하기에 한번 착용해봤을 때 팔찌에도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시계 앞에서는 번데기일 수밖에 없는 존재죠, 팔찌는요. 하지만 생각보다 디테일이 꽉 찬 제품이더라고요. 저는 이 돈디노 팔찌 색감적으로나 시계와의 그런 조화로움으로나 취향 저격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격과 결론 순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국내 가격은 십이 점 팔. 이게 정말 합리적이냐 묻는 질문에는 미국 리테일가와 거의 부합하는 가격대니까 적절할 것으로 보이고, 저가형 시계들과 비교하기에는 베르투치만의 아이덴티티, iconic함이 묻는 시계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입니다. 베르투치 dx3 정체성이 확실한 시계입니다. 필드워치의 본질이 뭔지 이 시계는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그런 시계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오떱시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